안녕하세요. 쯔리슬쩍 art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활용 가능한 몬스테라를 그려볼 거예요. 먼저 화이트 색상으로 그림에서 가장 밝은 부분을 칠해줄 거예요. 잎맥을 중심으로 위, 아래가 있으면 저는 아랫부분을 더 밝게 해줄 거예요. 화이트 옆부분에 밝은 연두색을 칠해줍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밝은 부분을 칠해줍니다. 몬스테라의 잎 색 중에서 밝은 부분을 다 칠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번에는 잎맥을 그려줍니다. 지금부터는 어두운 부분을 칠해줄 건데요. 이따가 찰필로 연결을 해주실 거기 때문에 너무 자연스럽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드디어 찰필 등장! 찰필로 요리조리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찰필이 없으신 분들은 손으로 문지르셔도 상관은 없지만 손으로 문지르시려면은 그림이 더 큰 게 편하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가장 어두운 색을 골라서 잎맥 주변을 정리해 줄게요. 마찬가지로 정리는 찰필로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밝은 부분을 좀 더 살려줄 거예요. 하얀색만 사용하면 이질감이 들 수 있기 때문에 밝은 연두색을 사용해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